안녕하세요, 교수님. 요즘 정책 매니페스토가 필수라고 하잖아요. 정책을 수립해야 하는데 매니페스토에 대해 알고 싶어 왔습니다.
김희망 씨는 선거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글쎄요. 좋은 대표자를 선출하는 거?
그렇죠? 저는 선거가 바람과 바람이 만나는 자리라고 생각하는데요.
바람이요?
네. 무슨 뜻이냐면요. 당선되고 싶은 정치인의 바람과 그 정치인을 통해 무엇인가를 이루고자 하는 지지자의 바람이 서로 만나는 이벤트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바람은 보이지 않으니까요. 정말 공허한 바람에 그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바람을 손에 잡힐 정도로 구체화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그것이 바로 공약입니다.
아, 그렇군요.
매니페스토는 바로 이 공약과 관련된 것인데요. 매니페스토라는 말은 라틴어 manifestum에서 왔습니다. 매우 실용적이었던 고대 로마인들은요, 법정에서도 손에 잡힐 정도로 구체적인 증거를 요구했다고 합니다. 이 말이 이탈리아와 영국을 거쳐서 오늘날 선거에서 공허하게 부는 바람들을 손에 잡히는 형태로 구체화해서 공개적으로 표명하려는 노력을 가리키는 명칭이 되었습니다. 유권자의 판단을 받기 위해 선거에 나선 후보자는 자신의 과거 행적과 미래 계획을 손에 잡힐 듯이 구체적으로 제시해야 하고요. 유권자는 그 증거물들을 꼼꼼히 살펴보고 그리고 표를 줄 것인지 말 것인지 여부를 판단해야 합니다. 정치인들은 구체적인 약속을 해야 하고요. 유권자는 그 약속을 사전에 그리고 또 사후에 확인하자는 것, 그것이 바로 매니페스토 운동입니다.
그러면 후보자가 제시한 정책이나 공약이 잘 지켜지고 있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나요?
선거는 사전평가와 사후평가의 성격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김희망 씨의 경우에는 이번에 처음 출마하니까요. 사후 평가를 받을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당선되면 이렇게 저렇게 하겠다는 약속의 내용만을 보고 유권자가 사전에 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미 한번 당선된 사람은요, 그 사람이 자신의 임기 동안에 얼마나 약속을 잘 지켰는지를 사후에 유권자가 평가해야 마땅할 것입니다.
영국에서 매니페스토 운동이 활발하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어떤 방식으로 운동하고 있나요?
맞습니다. 매니페스토 운동이 가장 먼저 시작된 영국에서는요, 각 정당이 선거를 앞두고 100쪽이 넘는 분량의 정책 공약집을 펴내는데요. 물론 인터넷에서 무료로 파일을 다운받아서 볼 수도 있지만요, 많은 유권자들이 4,000원, 5,000원 정도의 돈을 내고 책자 형태의 공약집을 기꺼이 산다고 합니다. 그 공약집을 보고 유권자들이 사전에 각 정당과 후보가 임기 동안 어떤 방향으로 정책을 펼칠지를 예상할 수도 있고, 또 임기 동안에 수시로 거기 적혀있는 공약들을 보면서 이행 정도를 스스로 체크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정책 공약을 만드는 과정부터 실천하는 과정까지 상시 소통을 통해 시민들의 의사를 반영하려면 어떤 방법을 쓰는 게 좋을까요?
상시 소통을 위해서라면 자신만의 블로그나 SNS, 그리고 지금 김희망 씨가 잘 하고 있듯이 너튜브 방송 등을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져주고 참여하는 지지자들의 아이디어와 에너지를 잘 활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런 플랫폼은 이미 내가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이어서 내가 아직 잘 모르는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를 그곳에서 알기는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대안도와 관련해서 사람들이 무엇을 바라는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고 싶다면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운영하는 정책 공약마당을 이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정책 공약 마당이요?
네, 이곳에서는 먼저 과거의 공약들을 찾아볼 수가 있고요. 지금 사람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것이 꼭 좋은 것은 아니잖아요. 과거에 다른 사람이 이미 제안한 것이더라도 그 가운데 여전히 실천할 만한 가치가 있는 좋은 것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조금만 수정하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것도 있으니까요. 기존의 정책 공약들을 살펴보는 것에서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요, 직접 사람들을 찾아가는 것도 잊지 마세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SNS를 잘 활용하고 정책 공약마당과 같은 곳에서 자신의 생각을 드러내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더 많은 사람들을, 더 다양한 사람들을 직접 찾아가서 만나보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아, 저도 도민들과의 직접 만남을 하는 걸 노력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오늘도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